안녕하세요. Candy Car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이승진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좀 색다른 영상을 찍어볼까 하는데요. 오늘 색다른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좀 저도 음식에 대한 소개 영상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. 저만의 주관으로 한번 이제 음식 소개 영상을 찍어볼까 하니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. 일단 이 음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이 음식 같은 경우는 삼겹살하고 먹을 때 진가를 발휘하는 진가를 발휘하는 장으로 유명하죠. 삼겹살을 먹었을 때 진가를 발휘하는 장으로 유명한 이 보리쌈장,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과정부터 설명해드려 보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과정으로 보리 고구마 식혜를 첫 번째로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집간장을 넣어주고요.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소금을 넣어 저으면서 섞어줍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표고버섯가루와 메주가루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고춧가루를 넣어서 소금이 녹을 때까지 일 분간 저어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 과정, 물을 마지막으로 넣고 일 분 정도 섞은 후 항아리 통에 넣어줍니다. 그래서 이제 이 간단하게 과정을 설명을 드렸으니 이제 한번 소감 한마디를 말씀드려 봐야겠죠? 이 영상을 찍게 된 소감은 저는 딱 그런 느낌이에요. 저도 자동차 유튜버라 이러한 컨텐츠를 찍게 된다는 것만으로도 저도 색다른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유튜브를 하는 사람으로서 이러한 컨텐츠를 찍게 되는 기회 자체가 영광이라 생각하고 앞으로는 또 재미난 영상, 또 재미난 걸 다양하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물론 이곳에 허가해주신 여기 관계자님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.